안녕하세요. 공병호TV의 공병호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야외 촬영을 하기로 그렇게 결심을 먹었습니다. 저는 지금 포항제철이 위치한 포항공대에 와 있습니다. 오늘 저녁 강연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 와서 잠시 쉬는 사이에 여러분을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정말 전국의 강연 때문에 이곳저곳을 다니다 보면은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참 잘 만들어졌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근현대사를 반칙의 역사나 특권의 역사로 이렇게 묘사하는 분을 보면은 사실 저는 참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어느 사회든지 간에 부족한 점이 있고 또 부실한 점이 있지만 대한민국은 거의 산업화 역사 가운데 참 멋진 역사를 만들어낸 그런 대표적인 사례 가운데 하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이동하면서 읽었던 책이 제레드 다이아몬드의 대변동이라는 책입니다. 이 대변동이라는 책인데 여러분들도 다음에 시간 되시면 한번 읽어볼 만합니다. 제레드 다이아몬드의 대변동입니다. 제레드 다이아몬드의. 제가 갖고 있는 습관 가운데 아주 중요한 습관이 비행기를 타면 항상 비행기를 타고 가는 내내 집중적으로 책을, 신간을 주로 읽어내는 습관을 갖고 있는데요. 저 제레드 다이아몬드의 저서는 개인의 위험관리, 개인의 위기 극복에 관한 12가지 정도의 요인을 잘 정리한 다음에 그것을 국가에 적용시켰습니다. 그래서 분석 대상의 국가는 핀란드, 일본, 칠레, 미국 같은 나라를 다루고 있는데요. 대단히 인상적인 부분은 개인의 위기 극복 사례에 적용되는 12가지 중요한 요인이, 여기서 12가지란 것은 개인이 이런 요인을 잘 활용하게 되면은 위기 극복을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정말 인상적인 부분은 개인의 위기 극복에 도움이 되는 그런 12가지 요인이 그대로 국가에서도 적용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모든 국가가 12가지 요인을 다 활용하는 것은 아니지만 몇 개가 빠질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가의 위기관리가 에서 성공의 요인은 바로 개인의 성공 요인과 굉장히 유사하다는 그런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그 12가지 가운데도 대단히 인상적인 부분 가운데 하나는 어떤 개인이든 어떤 국가든 위기를 잘 극복하는 중요한 요인 가운데 공통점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그것이 냉정한 자기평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시대에 사는 개인이든 어느 시대에 위기를 만난 국가든 간에 자신의 처지나 자신의 형편이나 자기의 실력이나 자기의 능력이나 자기의 상황을 정확히 인식할 때, 냉정한 자기평가에 성공할 때 그만큼 위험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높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한국이 산업화에서 멋진 그런 역사를 기록했지만 지금 한국 사회는 대내외적으로 굉장히 큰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과거에 머물지 않고 미래를 보고 또 새로운 문제 해결책을 찾아서 잘 적용시킬 때 우리가 또 다른 새로운 역사를 창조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포항제철이 위치한, 포스코가 위치한 포항에서 제가 새삼 이렇게 확인하게 되는 것은 포스코의 상황도 옛날과 다르다는 겁니다. 그만큼 위기가 상당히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영광에 취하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하고 변신하고 혁신해 나가지 않으면은 어떤 개인이나 어떤 국가도 어려움을 만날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을 다시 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포스코의 사례를 통해서 보더라도 뭔가 일이 좀 잘 돌아갈 때, 현금이 좀 넉넉하게 수중에 들어올 때 새로운 것을 준비하고 대비하지 못하면은 개인이든 국가든 항상 비슷한 경로를 걷게 된다는 점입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가 우리 자신이 갖고 있는 능력이나 실력 그리고 처지나 형편을 지나치게 미화하거나 좀 과대평가하고 있다는 그런 인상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냉철한 자기 평가, 제레드다이아몬드 교수가 이야기하는 그것이 있을 때 바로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역사의 장을 만들어갈 수 있다. 이런 부분은 정말 동의할 수 있는, 또 우리가 충분히 얻을 수 있는 그런 교훈 가운데 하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굉장히 중요한 그 삶의 원칙이자 또 나라의 원칙이라는 것은 과거에 연연해 하지 않고 항상 현재의 현실에 발을 내딜 때 미래를 향해서 늘 시대가 요구하는 그런 해법을 찾아내고 그런 부분을 실험하고 도전해 나가는 그런 역사를 계속적으로 기록해 나갈 때 더 나은 삶, 더 나은 국가가 보장이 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꾸 과거에 머물고 과거에 생각을 하고 옛날에 자신이 받았던 처지만 강조하게 되면은 개인이든 국가든 결국은 몰락이나 추락을 피할 수 없는 것이 인생사이고 국가의 역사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포스코 교정에서 공병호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